자, 안녕하세요. 치고박고 무한상사 루터입니다. 자, 식권 다 봤고요. 그냥 전체 받기 합시다. 자, 에스에스에이 사십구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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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네요. 자, 이십일 세기 선녀 파업시켜야죠. 자, 이걸로 파업. 아, 골드가 부족하되네요. 아, 자, 막장으로 방어 기록이 온 것 같은데. 아, 치알 이 플러스 팔이야? 아, 못하죠, 그러면. 못하는 게 당연하죠, 뭐. 자, 맞짱 가봅시다. 자, 앵망 알룸. 이걸 어떻게 이겨? 자, 시준 짱짱님. 벌써 이런 사람만 나와요. 와, 부장! 아, 아, 부장, 아, 부장. 아, 사월의 신부가 저러면은 못 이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그냥 하려고 그랬다가 갑자기 지금 유튜브 올린다는 생각이 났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올리게 됐습니다. 자, 준비! 방판제형 같으니라고. 빨리 준비! 똥꼬야. 아무카 패밀리, 불의 검도. 저런 거 있으면 얼마나 좋아. 자, 방판제형을 윤회로 제형하셨네요. 미래계획! 아싸! 게임 끝! 노트! 시작! 두레박타기! 백조사! 아싸! 게임 끝! 자, 이번에도 이겼습니다. 이십칠 연승. 아싸! 자, 아, 유튜브가 그저껜가 먼저 올렸는데, 자, 차장 진짜 약하다. 백 퍼센트 이긴다. 제가 이거 백 퍼센트 이기는 거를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그냥. 자, 자, 이십일 세기 선녀로도 저놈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백조사, 미래계획. 아, 제가 가위니까. 나구지게 가위니까 이런. 백조사, 미래계획. 차장이다. 한 방도 못 때려. 자, 있습니다. 자, 자, 어디 보자. 갈까요? 아닙니다. 자, 자, 근데 초, 아, 주촉을 하고 싶은데 제가 맨날 이거 할 때 주촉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맞짱만. 맞짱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맞짱 아니면 무빌만. 무한, 아, 무한빌딩이나 맞짱만. 맞짱대전이나 무한빌딩. 무한빌딩이나 맞짱. 자, 어쨌든. 인터넷 뭐. 자, 어차피 차징은 똑같네요. 아까 그 차징. 백 초, 다 백 초 만에! 와, 영, 아니, 영 점 일 초 만에.
백 초 만에?
자, 옆에 친구 있어요. 영 점 일 초 만에. 단숨에 쓰러뜨리는 인턴은 그냥 나갑니다. 자, 그리고 옆에서 친구가 얘기해 준 건데 십 건 보내라고. 자, 십 건 보내야죠. 다 보냈습니다. 자, 자, 제 친구가 사원 보내래네요.
아니.
아, 사원 뽑으래네요. 잠시만요. 자, 사원 뽑, 자, 사원 뽑으래네요. 사원 뽑읍시다.
뽑기 싫으면 뽑지 말던가.
아니, 뽑아야지. 자,
사장님 화장실 가시면 비키세요.
자, 스토리보드.
아니, 파워 안 해.
자,
한번 해봐. B급에서.
알아. 자, 옆에서 친구가 조잘조잘거리는데. 자, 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씨발.
너, 여자, 여자, 여자.
저 파워.
스카트 안 해.
제발, 제발 성공하길. 나 골드 아깝다, 진짜. 오케이! 플러스. 음, 어디 봅시다. 와, 플러스 칠? 가봅시다. 자, 제 전통 영상 보시면은, 그거 뭐냐, 선녀 삼십 매 기념 영상 보시면은, 제가 맞짱 틀렸을 때 하는 방법, 맞짱 저, 아, 질 것 같을 때 하는 방법 알려드리는 거 있습니다. 야, 드디어 내 캐릭터도, 내 캐릭터 마, 만 원, 야, 체력 많이 넘었습니다. 진짜. 예. 어, 다행이다. 와, 확확확확 낀다. 야, 왠지 불길한데? 아, 왠지 불길한데? 두레박방이?
방어야. 왜 안 해, 방어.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깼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되는 거네. 선녀만 안 바꾸면 되는 겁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두레박 타기. 자, 느리게 하니까, 와, 아주 그냥. 자, 깼어, 깼어. 깼어, 깼어. 끄! 깼습니다! 칠알 플러스 칠도제. <coughs> 뭐냐, 선녀 진짜 한 방을, 아, 한 방도 못 때리는 거래. 선녀 한 번, 진짜. 아, 백설공주 세죠? 자, 아, 자, 백설공주 옆에 있는데, <gasps> 저무, 와, 자, 눈덩이님. 와, 자, 이삼. 와, 진짜. 사월의 신비호로 진짜 깨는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자, 맞짱 한 판만 더 하고 끄도록 하겠습니다. 어어. 사장이 되고 싶은 장님? 자, 무한은혜님. 자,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냥 방어기로 가봅시다. 자, 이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이다, 야오님. 자, 그냥 스턴하고 공격해서 때리고 그거 하면 끝입니다. 자, 안 바꾸기만 하면 이기는 겁니다. 오케이. 깼다. 구십팔 초 만에 방어 기록도 별거 아니네. 자, 이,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는 아니죠. 자, 파업해야죠. 제발. 아, 성공하는 줄 알았어, 나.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